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따스한 해뜨고 위대한 주 함께해 온 만물이 자유의 노래 부르네. 산자를 부르실 때 치유의 안식 다가오니 회복되리 사랑 구원의 소리 퍼져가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따스한 해뜨고 위대한 주 함께해 온 만물이 자유의 노래 부르네. 산자를 부르실 때 치유의 안식 가오니 회복되리. 사랑 구원의 소리 퍼져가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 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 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날 구하셨네. 날 구하셨네. 날 구하셨네. 날 구하셨네.
자, 무지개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박수 치면서 신나게 비밀이 아냐.
비밀이 아냐, 동화도 아니야. 고래 뱃속 요나가 있었어. 3일 동안 하나 둘 셋. 성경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 커다란 방주 노아가 만들고 큰 비가 왔어.
일곱 빛깔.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다시 한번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비밀이 아냐. 하나, 둘, 셋, 넷.
비밀이 아냐, 동화도 아니야. 고래 뱃속 요나가 있었어. 3일 동안 하나 둘 셋. 성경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 커다란 방주 노아가 만들고 큰 비가 왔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자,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자, 박수는 머리 위로.
금빛깔 보이면 저 하늘에 떠있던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무지개, 하나님이 보여주신 약속의 이 시대, 우리 모두 다 같이 그 약속을 찬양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자, 머리 위로 박수 치면서 찬양할게요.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한 번 더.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리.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영원히 다스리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희가 주님께 주일날 찬양과 예배드리려고 모였습니다. 코로나로 교회에 갈 수 없지만 주님, 저희가 주일을 잊지 않고 주님께 예배와 순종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학교에 갈 수 없을 때 집에서 우리 아이들이 성경을 읽으며 주님을 더욱 깊이 만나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는 성령 충만한 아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무엇보다도 코로나로부터 선생님들과 아이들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세계에 코로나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의료진에게 감사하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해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위드키즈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기쁨을 누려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볼게요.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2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주님께서 엘리야를 회오리바람에 실어 하늘로 데리고 올라가실 때가 되니 엘리야가 엘리사를 데리고 길갈을 떠났다. 길을 가다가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나는 주님의 분부대로 베델로 가야 한다. 그러나 너는 여기에 남아있거라. 그러나 엘리사는 주님께서 살아계심과 스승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나는 결코 스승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리하여 그들은 함께 베델까지 내려갔다. 베델에 살고 있는 예언자 수련생들이 엘리사에게 와서 물었다. 선생님의 스승을 주님께서 오늘 하늘로 데려가시려고 하시는데 선생님께서는 알고 계십니까? 엘리사가 말하였다. 나도 알고 있으니 조용히 하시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나는 주님의 분부대로 여리고로 가야 한다. 그러나 너는 여기에 남아있거라. 그러나 엘리사는 주님께서 살아계심과 스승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나는 결코 스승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래야 그들은 함께 여리고로 갔다. 여리고에 살고 있는 예언자 수련생들이 엘리사에게 와서 물었다. 선생님의 스승을 주님께서 오늘 하늘로 데려가시려고 하시는데 선생님께서는 알고 계십니까? 엘리사가 말하였다. 나도 알고 있으니 조용히 하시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나는 주님의 분부대로 요단강으로 가야 한다. 그러나 너는 여기 남아있거라. 그러나 엘리사는 주님께서 살아계심과 스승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나는 결코 스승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리하여 두 사람은 함께 길을 떠났다. 예언자 수련생들 가운데서 50명이 요단강가까지 그들을 따라갔다. 엘리야와 엘리사가 요단강가에 서니 따르던 제자들도 일찍이 멈춰섰다. 그때 엘리야가 자기의 겉옷을 벗어 말아서 그것으로 강물을 치니 물이 좌우로 갈라졌다. 두 사람은 물이 마른 강바닥을 밟으며 요단강을 건너갔다. 요단강 맞은 쪽에 이르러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나를 데려가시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느냐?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스승님이 가지고 계신 능력을 제가 갑절로 받기를 바랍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엘리사가 말하였다. 너는 참으로 어려운 것을 요구하는구나. 주님께서 나를 너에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네가 보면 네 소원이 이루어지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이야기를 하면서 가고 있는데 갑자기 불병거와 불말이 나타나서 그들 두 사람을 갈라놓더니 엘리야만 회오리 바람에 싣고 하늘로 올라갔다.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는 아합과 같이 악한 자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에 대해 배웠어요. 오늘은 엘리야가 자기에게 맡겨진 모든 일들을 다 마치고 하나님께로 올라가게 되고 엘리사가 엘리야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는 이야기를 배울 거예요. 그러나 엘리사는 아주 오래전부터 엘리야의 제자로서 그의 뒤를 따라다녔어요. 우리 열왕기상 19장 16절 21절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시작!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라. 그리고 아벨 므홀라 출신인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네 뒤를 이을 예언자로 세워라. 엘리사는 엘리야를 떠나 돌아가서 겨릿소를 잡고 소가 매던 멍에를 불살라서 그 고기를 삶고 그것을 백성에게 주어서 먹게 하였다. 그런 다음에 엘리사는 곧 엘리야를 따라가서 그의 제자가 되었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제자로서 엘리야를 오랫동안 따라다니면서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사는 삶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를 아마 잘 알았을 거예요. 물론 엘리야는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맞서 하나님의 엄청난 기적을 일으키기도 하지만 또한 당시 가장 이스라엘의 악한 왕이었던 아합과 또 가장 잔인한 왕비인 이세벨의 계속되는 그 죽음의 위협 앞에 항상 도망 다녀야 했어요. 그러한 삶을 잘 알고 있었던 엘리사는 과연 엘리야의 뒤를 이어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려고 했을까요? 여러분 같으면 어땠을 것 같나요? 만약에 선생님이 엘리사였다면 쉽게 하나님의 선지자의 길을 가겠다라고 이야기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러나 놀랍게도 오늘 본문에서 엘리사는 엘리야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해요. 우리 오늘 말씀 열왕기하 2장 1절에서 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엘리야를 회오리 바람에 실어 하늘로 데리고 올라가실 때가 되니 엘리야가 엘리사를 데리고 길갈을 떠났다. 길을 가다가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나는 주님의 분부대로 베델로 가야 한다. 그러나 너는 여기에 남아있거라. 그러나 엘리사는 주님께서 살아계심과 스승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나는 결코 스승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리하여 그들은 함께 베델까지 내려갔다. 베델에 살고 있는 예언자 수련생들이 엘리사에게 와서 물었다. 선생님의 스승을 주님께서 오늘 하늘로 데려가시려고 하시는데 선생님께서는 알고 계십니까? 엘리사가 말하였다. 나도 알고 있으니 조용히 하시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나는 주님의 분부대로 여리고로 가야 한다. 그러나 너는 여기 남아있거라. 그러나 엘리사는 주님께서 살아계심과 스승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나는 결코 스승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리하여 그들은 함께 여리고로 갔다. 여리고에 살고 있는 예언자 수련생들이 엘리사에게 와서 물었다.
선생님의 스승을 주님께서 오늘 하늘로 데려가시려고 하시는데 선생님께서는 알고 계십니까? 엘리사가 말하였다. 나도 알고 있으니 조용히 하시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나는 주님의 분부대로 요단강으로 가야 한다. 그러나 너는 여기에 남아있거라. 그러나 엘리사는 주님께서 살아계심과 스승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나는 결코 스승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리하여 두 사람은 함께 길을 떠났다. 여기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회오리바람에 실어 하늘로 데리고 올라가실 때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말은 이제 엘리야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선지자로서의 사역은 다 끝났고 엘리야가 이제 하나님께로 갈 때가 되었다는 말을 뜻해요. 그러면 이제 엘리야가 떠나고 난 후 엘리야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의 선지자로서의 사역을 할 사람은 누굴까요? 네, 바로 엘리야의 가장 가까운 제자였던 엘리사가 될 거예요. 그런데 엘리야는 2절, 4절, 6절에서 자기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자기가 사역했던 지역을 쭉쭉 둘러보는 여행을 하는데 그때 엘리사에게 너는 여기 머물라 라고 이야기해요. 너는 여기 머물라는 말을 세 번이나 하는데 사실 그 말은 우리가 볼 때 명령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허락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말은 너는 여기 머물러도 좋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면 엘리야는 지금 엘리사에게 왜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것은 엘리사가 엘리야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선지자로서의 길이 얼마나 힘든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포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선지자로서의 길을 포기하려면 그렇게 해라라고 선택의 기회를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세 번씩이나 기회를 준 그 엘리야의 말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는 끝까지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해요. 그래서 엘리야가 세 번씩이나 기회를 주면서 여기 머물러도 좋다고 그렇게 말할 때마다 그는 이렇게 대답해요. 주님께서 살아계심과 스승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나는 결코 스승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결국 엘리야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기로 결정한 엘리사에게 엘리야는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구할 것이 무엇인지를 물어봐요. 우리 오늘 말씀 열왕기하 2장 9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요단강 맞은 쪽에 이르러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나를 데려가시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느냐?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스승님이 가지고 계신 능력을 제가 갑절로 받기를 바랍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엘리사가 엘리야의 후계자가 되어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기로 결정하고 난 후 마지막으로 엘리야에게 구한 것은 바로 엘리야가 가진 능력의 갑절이었어요. 여기서 갑절은 두 배를 의미하는데 그 말은 우리가 문자 그대로 엘리야가 가진 능력이 두 배를 달라는 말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갑절이라는 뜻은 우리가 구약 율법에서 아버지가 죽고 그 아버지의 유산을 상속받을 때 장자가 받는 몫을 의미해요.
구약 율법에 의하면 아버지가 죽고 그 재산을 자기 자식들에게 나누어 줄 때 다른 아들들에 비해서 첫째 아들, 즉 장자는 다른 아들들의 2배를 받았거든요. 사실 엘리야에게는 엘리사 말고도 많은 선지자 제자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엘리사는 지금 갑절에, 다시 말해서 장자의 몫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제자들 중에 자기를 첫째 되는 후계자로 세워주고 그에 걸맞는 능력을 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후 엘리야는 하나님의 곁으로 가게 되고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구했던 그 갑절의 능력을 받고 하나님의 선지자로서의 사역을 이어가게 돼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물론 엘리사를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르셨던 것은 처음에는 하나님이셨지만 결국 엘리야의 뒤를 이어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기로 최종적으로 결정한 것은 엘리사 본인의 선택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엘리야의 곁에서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살아가는 것이 정말 얼마나 어렵고 힘든 것인지, 자기의 목숨까지도 내놓아야 하는 것인지를 너무나 잘 알았던 엘리사였지만 결국은 그 하나님의 길을 가기를 간절히 원했던 거예요. 그렇다면 엘리사는 왜 그토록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를 그토록 원했을까요? 우리 고린도후서 6장 4절에서 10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는 무슨 일에서나 하나님의 일꾼답게 처신합니다. 우리는 많이 참으면서 환난과 궁핍과 곤경과 매맞음과 옥에 갇힘과 난동과 수고와 잠을 자지 못함과 굶주림을 겪습니다. 또 우리는 순결과 지식과 인내와 친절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일을 합니다. 우리는 오른손과 왼손에 의의 무기를 들고 영광을 받거나 수치를 당하거나 비난을 받거나 칭찬을 받거나 그렇게 합니다. 우리는 속이는 사람 같으나 진실하고 이름 없는 사람 같으나 유명하고 죽는 사람 같으나 보십시오 살아있습니다. 징벌을 받는 사람 같으나 죽임을 당하는 데까지 이르지 않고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아멘. 우리가 지금 읽은 말씀은 엘리사와 같이 평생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았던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왜 그렇게 힘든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기를 그토록 엘리사가 원했는지를 알 수 있어요. 여기 4절에서 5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살아가면서 겪었던 고난의 목록들이 나오는데 바로 환난과 궁핍, 곤경, 매맞음, 옥에 갇힘, 난동, 수고, 잠을 자지 못한 굶주림, 이러한 것들이 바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겪었던 어려움들이었어요. 그러나 8절에서 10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살아가는 그 영광스러움과 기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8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사람들 앞에서는 속이는 사람 같으나 하나님 앞에서는 진실하고, 또 9절에 보면 사람들 앞에서는 이름 없는 사람 같으나 하나님 앞에서는 유명한 사람이고, 또한 사람들 앞에서는 죽는 사람 같으나 하나님 앞에서는 살아있는 사람이고, 또한 사람들 앞에서는 징벌을 받는 사람 같으나 하나님 앞에서는 죽임을 당하는 데까지 이르지 않고, 10절에 보면 사람들 앞에서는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하나님 앞에서는 항상 기뻐하고, 또한 사람들 앞에서는 가난한 사람 같으나 하나님 앞에서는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또 사람들 앞에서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같으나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일꾼은 사람들 앞에서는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 누구보다 영광스럽고 또 행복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 행복과 기쁨을 아는 사람은 비록 고난과 힘듦이 우리 앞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위드키즈 여러분, 사도 바울이나 엘리사 같은 성경에 나오는 특별한 인물들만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것이 아니에요. 또한 우리가 교회에서 만나는 목사님들이나 전도사님, 선교사님들만 하나님의 특별한 일꾼으로 부름받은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모두가 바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기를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 자신의 몫이에요. 우리가 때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면서 힘든 일도 겪고 어려운 일도 겪게 되지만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그 영광스러움 그리고 그 기쁨과 행복을 안다면 여러분은 기꺼이 그렇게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게 될 거예요. 선생님은 이 설교를 듣는 모든 위드키즈 여러분과 선생님들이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살아가는 그 기쁨과 영광스러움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를 부르실 때 그 일에 기쁨으로 기꺼이 동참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그 기쁨이 얼마나 큰 것인지에 대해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갈 때 때로는 엘리야처럼 또한 사도 바울처럼 어렵고 힘든 일을 겪게 된다는 것을 잘 압니다. 그러나 그 일이 주는 그 영광스러움과 기쁨이 얼마나 큰지를 알기에 그 길을 걸어갔던 수많은 성경의 인물들처럼 우리 역시도 기꺼이 그 길을 걸어가기로 결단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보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